안녕하십니까. 이철우 도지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금년 한 해 더욱 건강하시고 계획하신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기원드립니다. 무엇보다 코로나를 완전히 물리치고 멈추었던 일상이 다시 살아 움직이기를 바랍니다. 경상북도는 소상공인, 중소기업 등 민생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면서 문화관광과 농업에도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겠습니다. 통합신공항 건설과 대구 경북 행정통합, 경북형 뉴딜 같은 미래 도약 과제들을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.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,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도할 기반을 하나하나 마련해 나가겠습니다. 도민 여러분께서도 지난해 코로나와 맞서 싸웠던 희생과 절제의 경북 정신으로 도약과 전진의 한 해를 만드는 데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새해 더욱 건강하십시오.